얘들아, 너희가 물체가 달리다가 이제 정지하는 그런 문제들이 굉장히 이제 유명한 문제인데, 당연히 얘들아 브레이크를 밟으면 점점점 느려지다가 정지하겠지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래서 움직인 거리가 x. 근데 제동을 건 후, 됐니 얘들아? 그래서 미분하면 v가 마이너스 영 점 구 티 더하기 십팔, 가속도가 마이너스 영 점 구. 가속도가 음수잖아. 당연히 물체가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 힘을 제 브레이크라는 건 반대로 줘야 느려지다가 멈추게 되는 거 아니겠니? 자, 그래서 멈춘다라는 건 너희가 이제 제동을 건 지 티초 후의 속도 가속도는 방금 구한 거고, 정지한다는 건 v가 영인 거니까 t가 이십, 아, 이십 초 뒤에 멈추는구나. 그래서 걸린 시간은 이십 초고 움직인 거리야 여기에다가 몇 넣어주면 되는 거야. 이십 넣어서 얘들아 이제 정답 매겨주면은 되겠지. 그래서 뭐 육백일 번 간단하게 넘어갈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비슷한 것도 한번 보자.